안녕하세요. 유미쌤입니다. 오늘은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보고 또 유리함수를 합성도 해보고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유리함수 요놈의 역함수가 <laughs> 요놈일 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에이비씨 곱한 거의 값을 구하시오. 역함수 구하란 말이죠. 어, 역함수 저는 이렇게 갑니다. 자, 써, 써가면서 자, 역함수 구하자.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엑스, 와이 자리를 먼저 바꿔놓고 엑스, 와이 자리를 바꿔놓고 어, 자, 요것을 y는 어쩌고 저쩌고 여기는 x에 대한 식이 들어가겠죠? 자, 요렇게 바꾸는 게 목표입니다. 역함수 구할 때 딱 기억하세요. 엑스, 와이 자리 바꾸고 그 다음 y는 x에 대한 식으로 정리한다 라고 하시면 중간에 헷갈리지 않고 끝까지 가실 수 있어요. 갑시다. 자, 역함수의 식은 이건데 여기로 가고 싶어요. 그러면 일단 양변에 삼 와이 플러스 a 요게 넘어가서 요렇게 되고 분배하면 삼 엑스와이 x 곱하기 삼 와이 그 다음에 더하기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y 더하기 일. 자, 목표가 뭐예요? y는 어쩌고 저쩌고로 정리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하냐면 좌변에 y가 들어있는 식을 몰아놓고 자, 마y 좌변으로 넘어오고 y가 섞이지 않은 식은 우변으로 옮겨줘요. 요렇게. 자, 이거 힘들어 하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많이 강조를 하고 있어요. 자, y로 묶어줍니다. 내 목표가 y는 어쩌고 저쩌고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아, 요것도 좀 x에 대한 식으로 보면 일 차식으로 좀 정리를 했어요. 다 됐어요. 그러면 y 앞에 뭐가 묶여져 있죠? 그거 어떻게 넘겨요? 양변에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역수를 곱해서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일을 분모로 보내란 말이죠. 완성. 자, 역함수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근데 다시 문제로 들어가면 요게 뭐래요? 요거래요. 요거래요. 헷갈릴까봐 이렇게 둘게요. 문제상에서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씨분의 이 엑스 플러스 비라고 돼 있네요. 해놓고 A, B, C를 찾아야 하는데 둘이 같다라고 보려니까 내 분모에 어, x 앞에 계수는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바꿔주죠. 얘랑 맞춰서 여기다가 분자, 분모에다가 내가 마 일을 곱해줬어요. 그러면 분자에도 똑같이 마 일을 곱해줘야지.
식의 변화가 없겠죠? 요 상태에서 비교합니다. 그러면 마삼 마삼 똑같고 C는 마일이구나. 어, 이엑스가 에이엑스구나. 그러니까 A는 이구나. B는 마일이구나 해서 답 셋이 곱하면은 이구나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